윤석열, 최재형 두 사람의 정책적 빈곤함이 계속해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아, 윤석열 부정식품 싸게 먹을 수 있는 자유를 줘야 한다. 또 최재형 씨는 최저임금 인상은 범죄와 다름없다. 아, 경제를 총 책임지고 이끌어야 할 어, 대통령 후보에 도전하면서 이런 말을 할 수 있다는 것이 도저히 믿을 수가 없습니다. 아, 일, 일평생 판결문과 공소장에 갇혀 살던 사람들이 하루아침에 제대로 된 정치적 식견을 가질 수 없다는 것을 자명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어, 헌법 유린과 국정농단에 무한 책임이 있는 정당의 헌법기관인 감사원장과 국정농단 수사를 담당했던 검찰총장의 입당이라는 역설적 상황은 국민의힘 내부에 눈에 띄는 대선 후보의 부재가 빚어낸 촌극입니다. 아, 야당 대선 후보 자리를 두고 어, 정치 경험이 전무한 자들이 무혈 입성을 노리고 입당한 것에 대해서 국민의힘의 기존 대선 후보들은 부끄러워해, 부끄러워해야 할 것입니다. 아, 훈련이 안 된 아마추어가 대통령직을 바로 수행하겠다고 나선 것은 조기 축구 동호인이 국가대표하겠다 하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준비 안 된 후보들에 의지할 수밖에 없는 야당은 오로지 반문에 초점을 맞추고 젠더 갈등 유발 등 갈라치기 전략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 당의 후보들은 다년간의 국정 운영 경험, 지방정부 운영 등 행정 경험을 바탕으로 미래 비전에 초점을 맞추어야 합니다.